야, 여기에는 꿀이 아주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지금 벌이 거의 찬 거죠?
9장 봤어.
9장. 야, 벌이 들어오는 게 묵직하게 벌써 꿀을 물고 들어와. 배가 띵띵한 게.
그리고 연실 들어가잖아.
아, 그렇게 쉬지 않고 그냥 계속 들어오는구만. 이거 오늘이 4월, 오늘 4월 며칠이요? 4월 8일인가? 야, 꿀이 그 벚꽃, 이거 일반 지금 벚꽃, 복숭아꽃 많이 들어온다. 이거 뭐 아카시아 꿀 들어오도 타래. 이렇게 들어오면 뭐 엄청 꿀이 차이겠는데? 야, 꿀 들어온 게 참 보기 좋다. 올해는 날이 추워서 아카시아 꽃이 펴도 꿀이 안 나오는 길이 없어야 되는데, 작년에 꿀을 못 따가지고.
올해는 잘 나오겠지.
예, 올해는 잘 나오겠지. 잘 나와야 돼. 야, 오늘 꿀 잘 들어온다. 자세히 보면은 이제 꿀이 들어오면 벌이 띵띵 배가 부르고 날라 들어오는 게 꼭 저 팬텀기 그냥 착착 나가듯이 예, 꽁댕이가 쭉 쳐진 게 벌써 꿀 물고 들어오는 거하고 일반 들어오는 거하고는 틀려요.
엉덩이가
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꽁댕이가 쭉 쳐져 있잖아. 배가 불러서 꿀이 들었으니까. 아이고, 야, 오늘 꿀 많이 들어온다. 야, 대풍일세. 대풍이야.